그런 거지. 눈하고 입이 멀리서 그런 거지. 원래 이게 대가리 쪽이라.
맞아, 대가리.
갈 때 이래 가지.
대가리.
이래 가는 건 아니잖아. 이게 <laughs> 오징어.
오징어 대가리.
근데 그런데 저거
아니다, 이게 맞다, 이게. 잘 몰라서 하는 이야기라 이게 사람들이.
향내가 안 꽂나와.
향이 분양할 때지, 분양할 때.
아니, 그 향도 지금 피어나야 된다.
미리 피워놓지 뭐.
향 뭐였노?
주저 있네, 주거.
아, 여기 있네, 여기.
그건 양초가.
이거 그럼 이거 분야 이거 버프가
그 버려, 버려, 전체 버려.
물길까 이거?
아, 전체 버려. 또 있다.
물끼리만 버프가 물끼리 거 아니다.
채수자 저 있나?
미 시키는 기지.
아이고 마 안 좋심다 마.
근데 그게 아니고 내가 하는 말은 이거 안 쓰고는 뭐.
다 hin가 얘 놔둬.
의심스러우면 한 팔 부어 고신에 해라.
그렇지, 그래.
그래라.
그래 맞다. 그래.
그건 아니, 구는 괜찮다. 흔들어도 괜찮다.
이래 좋나네.
맞다. 이 술은 이래 나.
저 좋은 보지 뭐.
이 향 이거 이상하다 이거.
모르는 사람은 다 탄다.
이거.
붙어보네. 바람 불기를 붙어보네.
참.
바람 불어.
아, 탄다. 놔둬봐라.
아, 타나 또 붙이고 하면 돼.
이 타이게 열기가 시기네.
냄새가 좋아.
바람 불기네.
향이 좋은 게다 이거 보니까. 꽃 향이 나네.
아, 그러네.
향기 2만짜리다 그거. 됐나?
예.
꽃도 시네.
꽃향이 나지? 그 2만짜리다. 최고 정도 샀다. 오늘은 하여튼 뭐 없는데 집에 어디서 샀고 하여튼 최고 정도 샀다. 내가 이제 할게. 총 20여덟
그래, 그냥 그러면 다 올라왔나?
내가 보자, 가만있어 봐. 내가 전부 다 한번 지내고 난 뒤에 해야 돼.
아니야, 내가 할게, 가겠어.
아, 요거 내가, 요거부터.
아니, 그래, 이제. 나 이게 아니 그거 해라.
아, 요 한 대 쳐야 될까, 이거.
그럼 다 와시면 지금 시작하자. 자, 지금부터 단기 4349년 병신년 용성 37 산악회 시산제를 거행하겠습니다. 시산제에 앞서 순국선열 및 문제가신 37 산악회 회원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묵념! 바로 이제 다음에는 회장이 뭐 총무가 하자 그러면 강신인데 신을 먼저 모시거든.
그래, 내가 같이 갈게. 저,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쪄라.
야, 오늘 뭐 태수그룹도 가고 오늘 진짜 오늘은 뭐 좀 하는 것 같다.
그 장인이 잊어버려가지고 원래 꼭 내가 명심을 했다.
제자리 갖다 놔, 제자리.
자, 그 됐고 이제 다음에 이제 아니 돈은 좀 이따가 하는 기고,
저 돈 하는 게 안
아, 저기 있다.
입에.
예, 다음에 참신들 전부 다 같이 절 두 번 합니다 이제.
아, 전부 다, 전부. 아, 제재.
자, 술 한 잔 먹고 하자. 예, 연기라 이제 술 한 잔 먹고. 예. 술 아니 한 잔 하면
석견 다.
어제
되지.
한잔 하는 거야, 이거.
그래.
석잔 다 봐야 된다.
와.
예,
<laughs>
다 따라가라.
석잔 다 차이, 석잔 다. 석잔 차이. 석잔 차이.
그럼 뭐 그래도 되고 뭐. 자, 다 같이 절 두 번으로서 산신을 맞이합니다. 자, 일동 재배. 네,
됐나? 오나.
다음에 이제 참신 다음에 초혼인데, 이거는 이제 제주가 이제 연기를 한번 더 해야 된다.
내가 안 해주라.
이제 잔을 붓고 한 잔만 따라가지고,
당신 가도 되지 뭐. 사람 많은데.
제 같이 하면 제 같이죠.
한 잔만 따르고, 그래, 아니, 홍주 술 한 잔 따라가. 아, 하나만, 다 딴 건 놔두고, 하나만 놔.
아, 그래.
제법 있네.
한 개만.
그래, 한 개만 해가지고, 그럼, 그렇지, 저거만 해도
예.
저,
된다.
아, 저번 초.
아, 이거 보네. 고기 먹고.
하는 방법이
하나만 해도 된다, 지금.
어디다 끌고?
아, 예.
저거에 뭐, 떡인데 뭐, 저거
떡에 놔.
그렇지.
떡에 된다. 됐다.
그러면 안 되지.
아, 예. 왼쪽으로.
그래, 그래.
또 하나 더, 하나 더 넣어.
왼쪽으로 해라.
꼭, 또 세 잔 줄라 하네. <laughs> 홍주 참 인심 좋다.
고기 나. 아, 과일라도 되고.
과일이 넣어서 뭐, 놔도 되고, 그래.
과일.
자꾸 뭐, 옮겨야 돼 있겠네. 두 개 하나, 세 개 하나?
세 개 하나, 세 개 할까, 그래.
이왕 하는 거, 그죠?
그렇지만.
대충 해라. 아, 이제.
자,
이거 진짜.
회장 절 두 번 해라.
이거.
내가 두 번 하면 되나?
그래, 니 혼자 두 번 해라.
자, 그하고 이제 니 원하고 돼지 콧구멍에다가 이제 돈 꼽아도 된다.
그건 뭐야, 그거 안 하고.
<laughs> 요거 다음에 안 하나 그래. 다음에 이제 또 다음에 요거 하고 난 다음에.
어? 어. 이거, 돈 꼽으라고 절을 해야 되는데, 이거.
아니다.
아이가.
응.
많이 잡숫고, 맞지요.
입에 물리는
자, 그럼
그거 읽어야 될까, 이거?
그래, 다음에 이제 독촉인데, 다음에 이제 3월 유세차 단군기원 4349년 3월 19일 시작과 새로움과 희망이 움트는 병신년 3월 좋은 날, 용성 37 산악회 회원들이 감히 천지신명 일월성신과 우리 용산 수호신에 엎드려 고하나이다. 60 후반에 백발이 되고 주름살이 패인 늙은이들이 서로 마음이 통하고 뜻이 되어 시작하게 된 첫 산행부터 지난해까지 별다른 사고 없이 안전산행을 하게 해주신 데 대한 감사와 화목하고 다복하며 건강하게 지낼 수 있도록 보살펴 주신 은혜에 진심 어린 마음을 담아 제를 올립니다. 항상 산과 자연을 겸손한 자세로 대하며 대자연의 섭리에 따라 순리를 지켜 갈 것을 약속하오니 이 늙은이들이 금수강산 어디를 가더라도 가벼운 발걸음이 되도록 포근하고 다정하게 감사 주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금년 한 해도 우리 회원들이 산행을 통하여 서로 서로간의 우애가 넘치고 건강하며 무탈하고 가정의 행복이 깃들도록 보살펴 주시기를 기원하나이다. 작은 정성이지만 성심을 다하여 간소한 제를 올리오니 흠향하시고 저희가 올리는 한 잔술을 기쁘게 받아 주시옵소서. 4349년 3월 19일 용성 37 산악회 일동. 다음에 이제 다음 누가 홍조 홍
내가 알았고.
니 해도 된다 그래.
식구 맞는데 뭐.
그래 봐, 니 순서다.
손 하면 되지 뭐.
순서대로 해라.
영길아, 잔 한 잔 새로 치고, 술, 아니, 한 잔 뻗고 새로 치라.
그걸 돼.
술잔 3차라 어차피 무이 될 거야.
다 비워 먹어. <laughs> 거기도 첨단 하면 되구만.
앞에 지냈으니까 술잔 차라.
한 잔만 해라.
어차피 무이 될 거 아니다.
이것도 줬어야 되네.
됐다, 막 그냥 해라.
그 뻗으면 안 되나? 이거 더 줬어, 한더 줬어.
됐다, 됐다.
있다, 그지?
어?
있다.
됐다, 그거 됐어, 그냥.
됐다.
있다.
찌꺼기다.
뚜껑 다 들어가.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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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왜, 뭐 청주만도 마시는데, 뭐.
두 손, 두 손.
천천히 해라.
다 좋지? 자, 좀 받자. 응.
절 두 번 해라.
자.
자, 다음.
내가 처음 안 나갈게.
한 잔, 뭐, 한 잔만 따라 대고, 그거 붓고.
그래, 그래, 첨잔 해도 된다.
그래.
바로 다리 앞에 휴식 찍었잖아.
그래, 안 올라가시다. 이거 올라가시면 절대 못하겠다. 뭐, 좀 빌어라.
대한민국 어디를 운전하고 다니더라도 무사고 운전하고 원래 참 돈 많이 벌고 운임도 많이 받고 부자 되게 해주십시오.
옛날에 강의옥 있을 때는 뭐, 대추 잘 때 달라고 막.
박장충이.
<laughs>
박장충이 안전운전하기를 기원합니다.
마음속으로 이렇게 아마 싫은 가서.
공연에서 뭐라고 빌어?
마음속으로 빌면 되지 뭐.
그래.
이제 무병장수하라고 빌어.
아까 그 내가 무병장사로 않겠나?
나도 한잔 치자.
<laughs>
잔 한 잔.
술 좀 따라줘라.
아, 내 따라줘라.
그래서 내가 쳐줄게.
어.
초에다가 옷베린데 참 옷 다친다. <laughs>
해피 그만 올라 가져온다. 내가 내려놔 된다.
아, 이제 원래 우리 <clears throat> 친구들 다 건강하다고 해주이소.
응, 건강하고 가정이 화목하고 우리 회원 간에 친목을 도모하고 웃음이 넘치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다음 내하고 우리 해야 돼, 그럼.
줄줄 사탕.
자, 이거.
자, 한 따라 콧구멍에 좀 쑤시어라.
한번 쑤시해볼까?
그럼 말해야 되지. 그러면 어떻습니까요? 기리기로.
예, 콧구멍에 좀 쑤시었고. <laughs> 자, 그래.
쑤시해봐라.
그래야 뱅뱅 풀리지. 코도 콧바람 쉬야 오래 산다.
자,
저기 좀 갖고.
이렇게.
여여 한잔 먹고
한 잔 뭐 거울 천장 하면 되지 뭐.
또 접견하고.
사진에 좀 멋있게 나오게 이래 나와.
아, 맞다. 뭘 안 해. <laughs> 맞기는 맞다, 그.
사진도 멋있게 나오게.
상코다.
자, 저래라.
자, 저.
정자가 참 좋다.
응?
정자가 잘
음.
정말 와서 이게 무슨.
아무 이렇게 건강하게 해주십시오.
예. 이제 원래는 전부 다 죽을 사람 아무도 없다.
우리 총무도 건강하게 해야 우리 잘 이끌어갑니다.
자, 다 끝났습니다. 다음에 이제
네.
마지막으로 절 한번 해야지.
그래, 저래야지, 그래, 이제.
예.
지금 이렇게 그렇지도 않고
다 같이 한번 해야지.
이게 태우면서.
태우면서.
다 같이 하면, 절 한번 하고 태우자.
아니, 그래, 저 해라. 내가 이거 태우게.
자, 저 다 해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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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사랑해 보살펴 주시옵고 건강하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가정가정마다 행복이 가득한 그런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별 탈 없지? <laughs> 다 깨끗하게 탔다. 자, 이제 음복 한번 한다.
음복 이제 음복 한잔 해.
음복하자, 음복하자.
음악 한번 줘야지.
자,
자, 음복. 자, 운원장님, 자.
자,
썩는다, 썩는다, 썩는다.
아, 그, 아이고.
자자자자, 잔 있잖아, 잔 있잖아.
와 이리 많이.
그거 본 사람은 달라.
야, 전부 다 같이, 아니, 같이 다 들고,
주전자에 버.
너무 사가지고.
주전자에 버.
야,
주전자에 버가 따로 만들.
그래.
일단 와요. 한 잔씩 전부 다 들고, 야, 우리, 아야, 37 산악회 화이팅 한번 해야 될 거 아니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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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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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술잔.
자,
여기
자, 연기라.
자.
이거부터 하고 해라.
이거는 안
그래, 자.
자, 이거부터 하고 하면 되지.
음복은 이기다 이거.
그래, 그것도 좋고, 뭐, 한 잔씩 일단.
자, 그래, 그래. 그래.
이 많다, 이게 좀.
다 들었나 그러면. 자, 자.
복주다 그거 말하는 것도.
자, 야, 저, 아, 야, 저,
자,
자, 자, 들어.
자, 여기.
아님 한잔 들어. 그 없나?
자.
자, 그나마, 남자들은, 아, 요만큼은 우리가 용성 37 산악회 갈게 돼.
응.
이쪽에서, 홍주부터 이쪽에서 화이팅! 그래라. 잉? 그래. 용성 7 산악회! 화이팅!
화이팅!
그래, 뭐, 이래 내야지, 뭐. <laughs> 힘을 좀 내야 될까? 전부 다 늙어가지고.
맞다.
맞다.
아, 좋다.
아, 시원하다.
이 보약 먹고 힘내라.
첫째 총무가 잘 돼야 되는데 총무가 잘 미끌고 간다.
아,
야, 이거.
내뿐 아니고 다 잘 돼야지. 이제 안 그래. 앉아가지고 앉아가 안 삐져봐라.
깜한 게. 이 앉으면 되겠다, 그죠?
앉아가 안 삐져봐라.
이거 다 먹고 가야 된대.
아, 또 돼지님 코풀도 팽팽 팽.
제일 많이 줘가지고 애가 눈도 오불 모양이라.